안녕하세요. 국토안전관리원 영남지사입니다. 오늘은 건설안전품질관리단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남지사는 건설안전 문화 확산을 위해 실제 건축공사의 설계와 감리 업무를 맡고 있는 건축사에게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 배경에 대해 먼저 알아볼까요? 영남지사는 이천이십일 년 경북 건축사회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경남, 대구, 부산 건축사회와 업무협약을 체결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울산 건축사회를 마지막으로 권역 내 모든 건축사회와의 업무협약 체결을 완료하였습니다. 이후 다섯 개 건축사회와 건설안전협의체를 구성하고 정기적인 간담회를 바탕으로 소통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간의 업무협약과 건설안전협의체 운영을 바탕으로 민간 건축 전문가, 건축사님들 오십 분을 위촉하여 관리원과 밀접하게 소통하며 건설안전 문화 정착에 앞장설 예정입니다. 사명감을 품고 위촉장을 수여받는 건설안전품질관리단의 모습입니다. 이분들은 앞으로 이 년 동안 저희 영남지사와 함께 건설안전 문화 정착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쳐나갈 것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멀리 김천까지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화이팅이 빠질 수 없죠. 보다 바른 KALIS. 다 함께 청렴하게. 수여식 이후에는 관리원의 현장 점검의 절차를 소개해드리고 소규모 건설공사에서 주로 발생되고 있는 미흡사항에 대한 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건설안전품질관리단의 멋진 활동을 기대하며 국민의 안전 파트너 국토안전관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